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, 풀업, 그리고 해머컬을 했습니다. 자, 오늘 벤치프레스는 174로 싱글을 하고 나서 back-off 세트를 했는데 오늘 174kg가 그래도 무난하게 가볍게 들렸던 것 같습니다. 이 좋은 느낌 잘 살려서 계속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그것과 논외로 현재 이 다리의 피로도가 조금 높은데 특히 앞다리의 피로도가 평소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. 이 말인즉 제가 느꼈을 때는 앞다리가 조금 더 지쳐 있을 때는 내가 지난번에 스쿼트에서 평소보다 다리 전체로 쓴 게 아니라 조금 더 앞다리가 힘을 많이 썼구나 라는 뜻이 됩니다. 근데 이게 좋은 게 아닙니다. 다리는 다 같이 써야 불편한 곳 없이 다 같이 골고루 강해지면서 다리의 근육량도 더 잘 쌓아지고 그게 궁극적으로는 앞다리도 더 커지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렇게 앞다리가 더 들어가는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원래 항상 그러진 않았지만 제가 요즘에 이 지금 현재 무게에서 등 잡는 세팅이 조금 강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상체를 세우는 힘이 조금 들어가 있었던 겁니다. 그로 인해 앉을 때도 자연스럽게 다리 전체가 써지는 게 아니라 앞다리로 버티는 힘이 조금 더 들어간 거고 그에 따라 다리도 더 빨리 지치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도 예전에는 그래서 스쿼트를 할 때 앞다리가 많이 지친 경향이 있었는데 이 스쿼트라는 걸 하이 바 스쿼트지만 올바른 패턴으로 한다면 몸에 불필요한 힘을 주지 않고 중심을 잘 지키면서 한다면 하이 바 스쿼트를 해도 다리 전체가 내전근, 엉덩이, 이 다리 전체가 다 같이 지칩니다. 근육통도 다 같이 오고 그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혹시 여러분들도 스쿼트를 할 때 앞다리로 자꾸 너무 뺏어간다 힘을, 그러면 그거는 나도 모르게 스쿼트를 앉을 때 하이 바 스쿼트 하시는 분들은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구나 라고 보셔도 됩니다. 그래서 간혹가다 하이 바 스쿼트는 앉았다 일어났다를 할 때 상체 각도가 거의 그대로 유지되면서 일어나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너무 이뻐 보이게 일어나려고 하면 안 됩니다. 그렇다고 억지로 엉덩이부터 드는 것도 아닙니다. 억지로 엉덩이부터 드는 것도 아니고 억지로 상체를 세우는 것도 아닙니다. 그래서 자연스럽게 다리 전체가, 그러니까 다리 자체로 지면을 잘 밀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내가 힘이 잘 써지는 방향으로 힘을 쓰면 되는데, 이때 저 같은 경우 지치면 반복수를 많이 가게 되거나 진짜로 지치면 아주 살짝 엉덩이 쪽으로 이동하면서 밀립니다. 이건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역도 선수들이 스쿼트 할 때 보면은 대부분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그게 맞는 겁니다. 근데 이렇게 상체를 억지로 세우면서 이뻐 보이게 올라오려고 하시는 분들은, 그런 분들이 제가 현재 다리에 근육통이 있다고 한 것처럼 앞다리 위주로 근육통이 생기고 다리가 다 같이 자연스럽게 근육통이 생기는 게 아니라, 자연스럽게 다 같이 지치는 게 아니라 한쪽 위주로 근육통이 생기게 됩니다. 그럼 그거는 못한 건 아니지만 약간 최적화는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스스로 이 스쿼트를 하시면서 만족하지 마시고 더 나은 최적화 방법이 있다는 걸 꼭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엘리트로 아기 때부터 스쿼트를 해왔다면 아마 저도 그냥 감각적으로 100%를 항상 찾아갈 수 있겠지만, 저도 엘리트 체육을 스쿼트, 그러니까 역도를 엘리트로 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 앉는 감각이 100점짜리가 아닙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할 때마다 스스로 피드백을 주고 어떻게 하는 게 조금 더 불필요한 힘 없이, 힘이 들어가지 않고 온몸의 힘을 자연스럽게 같이 쓸 수 있는지를 연구하면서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 이런 감각이 타고나게 좋으시지 않은 분들은 앉기 전에 다 같이 근육이 동원될 수 있는 그런 자세를, 그러니까 셋업을 미리 맞춰놓고 스쿼트를 하는 게 저는 훨씬 더 자세 객관화도 잘 되고 오차 없이 스쿼트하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내일 스쿼트를 할 때는 조금 더 등을 펴는 거나 나머지 세팅은 똑같지만 등을 펼 때도 제가 항상 자주 하는 말이 등을 펴는 거를 힘으로 등을 펴는 게 아니라 이 바벨이 나를 누르는 그런 중심을 지키는 선에서 억지로 등을 펴는 게 아니라 그 사이로 내가 들어가듯이 등을 펴면 등을 폈어도 억지로 펴는 힘이 몸에 안 걸리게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이 중심을 지키면서 자연스럽게 눌렸다가 점프 뛰듯이 온몸이 같이 써지게 빵 힘을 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저는 가장 최적화된 스쿼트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부분이 이해 안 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이런 제가 말한 이 부분을 한 지향하듯이, 그러니까 그 방법을, 제가 하는 방법을 지향하신다면 저는 많은 분들, 대다수의 분들이 이런 역도 선수와 비슷한 느낌으로 스쿼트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분명 지금 여러분들이 하시는 방법보다 더 효율적이고 더 많은 훈련량을 가져갈 수 있는 자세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현재 제 다리처럼 앞다리 위주로 지치면 훈련량을 많이 가져가기 어렵습니다. 하지만 다 같이 근육을 쓴다면 훨씬 더 많은 훈련량을 가져가고서도 몸이 버틸 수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